따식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패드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사용하고 계신 패드를 또 어떻게 세탁하십니까? 오늘 저희 매장에 자녀들을 키우는 여자분이 저한테 패드를 구입해 가셨는데 다른 곳에서 사, 산 패드를 세탁 후에 빨리 사용하고자 고온 건조를 하신 모양입니다. 한 번도 써보지 못한 물건이 퀸사이즈 패드가 쉽게 말하면 한 번도 써보지 못한 퀸사이즈 크기의 패드가 슈퍼 싱글 크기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수축이 많이 됐다는 얘기죠. 한 번도 못 써보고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패드류는 고온 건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전기 건조 방식인 고온 건조는 건조시 온도가 칠십에서 팔십 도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자, 패드가 뭡니까? 우리가 깔고 자고, 깔고 자는 제품을 통칭 다 패드라고 합니다. 패드는 다양한 원단과 원단 사이에 다양한 충전재를 넣고서 다양하게 누빈, 또 우리가 깔고 자는 물건을 패드라고 하지 않습니까? 특히 요즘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카페트형 패드, 두툼한 상태에서 뒷면에 도트, 즉 밀림 방지를 된 이런 형태의 패드일수록 더욱더 고온 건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런 온도에서 여러분들이 건조를 하시게 되면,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바둑판 무늬의 누빈 형태의 패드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고온에서 건조를 하시면, 자, 이 누비는 실은 합사, 즉 나일론사입니다. 그럼 이 실이 수축이 옵니다. 실이 수축이 되면 이 원단을 당겨 버리겠죠. 자, 누비져, 누벼져 있는 이 칸칸이에 수축이 오면 그 안에 있는 솜 자체도 또 응축이 돼 버립니다. 이 작은 칸에서 일어난 수축, 그 다음 칸에서 일어난 수축, 이 작은 수축이 모여서 결국은 전체적인 제품에 큰 수축이, 수축을 몰고 오는 겁니다. 요즘 같은 때 부득이하게 내가 건조를 하셔야 된다면 고온 건조가 아닌 여러분 저온 제습 건조를 꼭 하셔야 됩니다. 건조를 안 한다면 더 좋겠죠. 하지만 건조를 할 경우 꼭 저온 제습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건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간혹가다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러면 그나마 패드류 중에서 수축에 강한 물건이 어떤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패드류 중에서 다양한 형태가 있겠지만 그나마 제가 아는 상식에서 가장 그래도 수축에 강한 패드는 이 워싱류가 아닐까 싶습니다. 워싱류의 패드는 고온에서 원단을 삶습니다.
자, 인위적으로 삶으면서 원단을 수축도 시키고 불순물도 제거되고 그 다음에 원단도 부드러워지죠. 인위적으로 수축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 수축에 좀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도 그렇게 칠십 도 또는 팔십 도에서 고온 건조시키면 사실 수축이 일어, 안 일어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형태의 패드보다 이 워싱 형태, 특히 이 워싱 형태의 카페트형 패드가 좀 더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제품을 사서 세탁하시기 전에, 특히 패드류를 세탁하시기 전에 세탁 유의사항 한번 면밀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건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망가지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자, 지금까지 따식이었고요. 따식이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이불 이야기 들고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